저희가 사실 치료를 결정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거는요, 간 기능입니다. 환자의 간 기능이 이제 좋으냐 안 좋으냐에 따라서 치료를 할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되거든요. 사실 간 기능이 안 좋을 때는 할 수 있는 치료는 간 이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좋다면 제가 먼저 이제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이 환자가 면역항암제에 부작용이 있을 환자인지 없을 환자인지.
환자분들이랑 보호자분들이랑 이제 눈앞에 있는 혈액종양내과 교수랑 이제 급여든 비급여든 뭐 의학적인 상황이든 상황에 맞게 최선의 약제를 고른다면은 고르고 난 뒤부터는 이제 하늘에 맡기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예, 대한종양내과학회에서 운영하는 KSMO TV 그암이 알고 싶다입니다. 오늘은 간암의 항암 치료에 대해서 논의를 해볼 텐데요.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종양혈액내과의 김태환이라고 합니다. 두 분 전문가 교수님 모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혈액종양내과에서 소화기계암 항암치료하고 있는 강민수 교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의대 충북대학교 병원 혈액종양내과 김홍식입니다.
앞서 저희가 담도암에 대해서 이제 의논해봤잖아요. 그래서 사실 담도암이 이제 좀 이제 이해가 됐고, 이제 간암이라고 하면은 그럼 도대체 간암이랑 담도암이 이제 뭐가 다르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간암은 이제 간세포 실질에 생기는 암이고, 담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이 내려가는 길에 생기는 게 담도암이고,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 간암과 담도암은 다르고요. 그래서 이러한 간암은 위험인자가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김홍식 교수님, 위험인자 좀 알려주시겠어요?
아, 네. 보통 이제 저희가 간암은 이제 만성 간 질환이 있는 환자가 이 만성 간 질환의 반복적인 염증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떠한 반복적인 염증이 있는가 하면 가장 대표적인 거는 B형 간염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육십, 칠십 퍼센트가 B형 간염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대표적인 건 C형 간염, 그리고 알코올성 간염이 이제 대표적이고요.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 환자들도 굉장히 서구화된 식습관을 하면서 비만과 같은 대사성 질환에 의한 간염에 의한 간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간염들이 반복적인 염증이 생기다 보면 결국엔 간이 간경화가 생기거든요. 그런 간경화에서 간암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 환자와 C형 간염 환자, 간경화가 있는 환자들은 저희가 국가암 검진에서 육 개월마다 초음파 검사를 시-, 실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정기 검진을 잘 받아야 간암을 초기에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 원인이라든지 음주라든지 여러 원인이 참 안 좋은 질환을 발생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치료 옵션들 좀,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종에 관계없이 어쨌든 암 치료의 가장 일 번은 수술입니다. 외과적으로 이제 딱 절제해서 몸에 있는 암을 제, 가장 다 없애버리는 게 가장 효과적인 치료고요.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무증상으로 암이 진행된 상태에서 진단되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요. 이제 다른 옵션도 항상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간암은 특징적으로 이제 혈관이 발달한 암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암 같은 경우는 혈관 근처로 가서 뭐 항암제를 쏘는 시술이 있다든지, 또는 거기에 방사선 물질을 쏘는 시술이 있다든지, 또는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팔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태우는 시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로 간암을 만약에 이제 컨트롤할 수 있다고 하면은 국소 시술로 컨트롤하는 것도 수술이 안 된다고 하면 하나의 방법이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혈액종양내과 교수들이 하고 있는 전신 항암치료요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이런 전신 치료가 필요한 그 전이가 있는 이런 사기 환자나 혹은 그런 국소 치료, 말씀하신 그런 치료들이 불가능한 환자의 그런 항암 치료에 대해서 이제 좀 저희가 알아보고자 하는데, 어, 전신 치료에 대해서 우리가 일 차 치료 어떻게 결정하시는지 김홍식 교수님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치료를 결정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거는요, 간 기능입니다. 환자의 간 기능이 이제 좋으냐 안 좋으냐에 따라서 치료를 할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되거든요. 사실 간 기능이 안 좋을 때는 할 수 있는 치료는 간 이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먼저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최근에 이제 간암의 치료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과거에 이천 년대만 하더라도 경구 항암제, 넥사바밖에 약이 없었다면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면역항암제와 표적항암제 병용요법, 면역항암제, 면역항암제 병용요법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그래서 간 기능이 좋다면 제가 먼저 이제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이 환자가 면역항암제에 부작용이 있을 환자인지 없을 환자인지. 그래서 만약에 면역항암제를 사용할 수 있다면 당연히 면역항암제인 티센트릭과 표적항암제인 아바스틴을 하는 병용요법을 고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사용할 수 있는 요법으로는 면역항암제인 더발루맙과 면역항암제인 트레멜리무맙을 병용하는 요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는 현재는 비급여이긴 한데 지금 소문에 의하면 올해 겨울에 급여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듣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허가를 받은 비급여로 사용 가능한 면역항암제인 옵디보와 면역항암제인 여보이를 같이 하는 병용요법, 이 세 가지 요법을 현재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만약에 면역항암제에 심각한 부작용이 있을 것 같은 환자들이 있거든요. 뭔가 이식을 받았다든지 자가면역 질환이 심하게 있다든지 이런 환자들에게는 면역항암제를 사용할 수 없어서 이천이십 년 전에 사용하던 어, 렌비마나 넥사바와 같은 경구용 표적항암제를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면역항암제의 결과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면역항암제를 기반으로 한 요법을 하려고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간 기능 좋은 환자가 왔습니다. 어떻게 하실 건지 네, 정답을 주세요.
네, 이게 사실 가장 지금 고민인 부분입니다. 지금은 그 아까 말씀드린 티센트릭 아바스틴 병용요법만 현재는 급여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직은 비급여인 면역항암제 병용요법은 아직은 많은 환자한테 권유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데, 이제 미국 같은 나라의 경우에는 현재 이제 티센트릭과 아바스틴이 어찌됐든 이천이십 년도부터 많이 쓰였기 때문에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의료진들이 선택을 한다고 알고 있고요. 면역항암제 병용요법인 더발루맙, 트레멜리무맙 병용요법 같은 경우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미국 의료진들이 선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세 가지 요법 전부 다 성공을 했기 때문에, 어, 이 환자의 병에 어디 얼만큼 진행이 되었는가, 어디에 전이가 되었는가, 크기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결정을 할 것 같은데, 저는 좀 약간 면역항암제의 병용요법이, 어, 조금 더, 어, 고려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요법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현재 간암 사기 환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의 옵션이 많다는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 소라페닙이라는 표적 치료제가 정말 굉장히 오랫동안 사실은 치료 옵션이 그것밖에 없는 경우가 많았는데 사실은 많이 발전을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강 교수님은 그러면은 환자, 간암 환자, 간 기능이 좋은 환자가 내원을 했습니다. 일 차 치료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김홍식 교수님 말씀대로 상당히 고민되는 부분이 있고, 뭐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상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대학병원 교수가 돈 얘기가 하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또 항암 치료를 하는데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면역, 면역 요법이 그 보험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용이 많이 드는 부담이 있어서 일단 그거를 같이 상의를 해야 되고요. 환자랑 보호자분이랑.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면역 표적 요법이 나쁜 게 아니거든요. 이제 간암이 아까 김홍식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혈관이 많은 풍부한 암이기 때문에 이게 혈관 생성을 좀 억제하는 표적 치료제를 빼도 되냐, 이건 항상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고, 근데 한 가지는 이제 간이 이렇게 있으면 간암이 있거나 간경화가 있으면 이게 딱딱해지거든요. 그럼 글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서 샛길이 생깁니다. 그럼 이게 이제 식도 쪽에, 식도 쪽에 혈관이 이렇게 이제 커지게 되는데, 이제 한 가지 부담스러운 거는 이 표적 항암제를 썼을 때 그 식도 쪽에서 갑자기 피가 나서 급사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잘 고려해가지고 이분이 어, 면역 표적을 잘 견딜 수 있는지, 급사 리스크는 없는지 이런 거를 좀 따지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면역 면역을 한다면 면역 면역 부작용을 잘 견딜 수 있을지, 기저질환은 괜찮은지, 뭐 말씀하셨다시피 전이 장기는 어떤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좀 판단을 해가지고 같이 상의해서 최선의 결과를 도출해내면 되겠습니다.
두 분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역시나 정답은 없으시군요. 그렇죠? 네. 정답은 없고 환자 상황마다 정말 너무 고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좋은 종양내과 교수님 만나셔서 좋은 치료 결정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차 치료 좋은 옵션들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치료 반응이 부재한 환자도 있고요. 치료를 반응이 있다가도 또 내성이 생겨서 안 좋아지는 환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 요법을 어떻게 가져갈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차 치료 어떻게 하시는지 김홍식 교수님 의견 궁금합니다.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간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일 차 치료 때도 간 기능이 좋은 환자들만 저희가 항암 치료를 하고 있고요. 이 차 치료를 할 때도 간 기능이 좋은 환자만 또 저희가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 기능이 좋지 않은 환자들은 연구들을 보았을 때 굉장히 성적이 안 좋은 것으로 되어 있어서 치료를 하나 안 하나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일 차 치료가 하고 나서 병이 나빠진 환자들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간 기능이 나빠져서 이 차 치료를 못하는 게 현실이고요. 만약에 간 기능이 좋다면 그러면 앞에 면역항암제를 기반으로 우리가 치료를 했기 때문에 과거에 많이 일 차 치료를 사용하던 소라페닙과 렌바티닙을 이 차 치료로 가져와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거는 저희가 삼상 연구와 같은 과학적인 근거는 부족한 현실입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런 연구들이 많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 가이드라인에서는 임상적으로 어쨌든 과거에 일 차 치료제로 썼던 경구용 표적항암제를 이 차 치료에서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 종양내과 학회에서도 이러한 이 차 치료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연구를 현재 준비하고 있고, 아마 올해부터는 그 연구가 시작이 된다면 이 전 세계의 간암의 치료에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차 치료 설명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정말 이해가 잘 되는데 역시나 답은 또 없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강 교수님 케이스 또 좋은 케이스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항상 이런 거 케이스 공유를 할 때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들이랑 보호자분들이랑 이제 눈앞에 있는 혈액종양내과 교수랑 이제 급여든 비급여든 뭐 의학적인 상황이든 상황에 맞게 최선의 약제를 고른다면은 고르고 난 뒤부터는 이제 하늘에 맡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과가 좋은 분들도 있고 안타깝지만 안 좋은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스 공유는 항상 결과가 좋은 분들을 이제 선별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암이 좀 크기가 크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면역 표적 급여 되는 거랑 면역 면역 급여가 안 되는 거랑 고민을 한 일주일 해보시고 오셨는데 이제 면역 면역으로 가겠다 하셔가지고 이제 같이 힘을 내서 면역항암제 조합인 이제 더발루맙이랑 트레멜리무밥을 투약했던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제 면역항암제는 부작용이 거의 없기는 한데 이제 면역 면역항암제 조합으로 하는 경우에는 가끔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해서 면역 반응이 좀 세게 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흔하게 오는 데가 갑상선이고, 이분 같은 경우는 갑상선염이 상당히 심하게 와가지고 입원까지 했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의 특징이 뭐냐면은 부작용이 심하게 생겼지만 암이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을 부작용이 심해갖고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좀 delay도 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판독문에서 보듯이 이제 nearly disappeared, 이제 거의 다 암이 사라진 것 같다라는 판독문을 받아, 받아가지고 지금도 ongoing이지만 해피엔딩으로 지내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담당 교수님이랑 상의해가지고 내 상황에 맞는 최선의 약제를 골라서 이제 결과가 좋기를 좀 기대하면서 경과를 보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간암도 이제 면역항암제 시대가 됐거든요. 과거에는 경구용 표적항암제 시대였다면 지금 이제 면역항암제 시대로 바뀌어서 이러한 부작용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의사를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저희 종양내과 선생님들은 이 간암만 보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전체 암을 많이 보시고 면역항암제에 대한 경험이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잘 부작용을 빨리빨리 캐치하고 manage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종양내과 선생님과 잘 진료를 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강민수 교수님 케이스가 너무 정말 드라마틱해가지고 환자분이 너무 진짜 감사해 하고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를 이제 정리를 결국 해보면 이제 일 차 치료는 이전 소라페닙 시대에서 벗어나서 현재로서는 면역항암제 시대로 어느 정도는 좀 넘어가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 면역항암제 병합요법 혹은 면역항암제 플러스 표적치료를 같이 시행하는 요법이 이제 일 차 치료의 어떤 그런 대세를 이루고 있다. 일 차 치료에 사실은 반응이 없거나 내성이 발현하게 되면은 어쨌든 이 차 약제로는 표적 치료제들을 일반적으로 좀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라고 정리를 드리면서 오늘 얘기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분 나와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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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항암치료 환문명답 출간 기념으로 KSMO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 또는 KSMO 게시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